지금 나가서 전쟁은 해야겠는데 하나님을 달래는 제사를 못 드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을 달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해요? 급하니까 지 마음대로 하나님 달래는 제사를 드렸다, 그 말인 거예요. 자, 지금 그러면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까지도 뭐였습니까? 전쟁의 수단이죠. 그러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계속 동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어떤 예배라든지 경배, 제사마저도 그냥 자기 수단인 거예요. 이게 무서운 거예요. 여러분, 뭐가 자꾸 뭐 앞에 뭐 보여가지고 이 계산이 딱딱딱딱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꾸 인간적인 방법이 떠올라지십니까? 인간적인 계산이 앞장서십니까? 지금 뭔가 머릿속에 떠올라지는 게 있어요? 그런 쪽에 막 머리가 팽팽 빨리 막 확 돌아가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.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. 융통성 있는 것이 아니에요. 그건 뭐냐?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.